단오주 로또를 찾아주시는 멤버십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천백구십칠 회차 멤버 일 이상 영상 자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수중 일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좋아요도 좀 누르고 좀 하시고 댓글도 좀 달고 하십시오. 뭐 일반 영상에 가서도 좀 다시고, 항상 뭐 밴드에 가입하시고 나면 댓글을 아예 안 다시는 분이 계시고, 그래도 우리 저 초심님이나 봉화님 보시면은 꼬박꼬박 영상마다 이렇게 다 달아주는 거 보면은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음, 그 다음에 자, 저번 회차에서는 어, 일단 뭐 요 번호들은 뭐 안 나온 번호들이라서 누가 이 말을 했는 거 그거는 몰라도 요거를 봤다면은 상당히 어, 좀 애로사항이 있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이 멤버십 일 영상 얘는 사실상 좀 빡시, 빡신 자료입니다. 이게 아이고야, 밥 먹고 바로 앉았더니 딸꾹질인지 아 트림인지 나타나네, 그죠? 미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쭉 보시면은 뭐 번호가 아예 뭐 두 개만 나왔나? 이십구, 사십오 두 개만 나왔나? 십이, 십오, 팔 번 없고, 그죠? 사십 번도 안 보이고, 사십오, 이십구, 사십오, 이십구 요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뭐 뒤로 가면서 뭐 보면 되죠. 뭐 어떤 게 나왔는지. 자, 일단 삼십 번이 눈에 보입니다. 그죠? 열두 번은 이월수, 그죠? 열두 번이 이월수. 하, 이게 그 다음 첫 거까지 막 불러와서 해야 되나? 아, 머리 아파. 음, 그런 거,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, 그죠? 그러면은 삼십, 이십팔 중 삼십에 이십팔 중에 이십팔이 조금 낮고, 이십에 이십칠이 있는데 이십칠은 일반 예상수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사수 구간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삼십일 번과 삼십일 번과 이십삼 번은 한 번씩 보셔야 된다 그럽니다요. 그 다음에 삼십오 번, 사십구 번은 사 번입니다. 그 다음에 열아홉 번은 패스, 삼십삼 번까지 삼오, 삼오, 삼삼, 삼오, 사십구 번은 그냥 사입니다. 음, 이게 구로 다시 나올 수도 없잖아 있긴 합니다. 일단은 구도 여러분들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삼십사, 삼십구, 육 번, 이십칠 번 중 육 번은 육 번도 일단 보기는 봐야 되는데 육 번이 좀 애매해서 육 번 보신 분들은 육 번을 데리고 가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삼십육 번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. 삼십칠 번, 삼십구는 패스, 이십구는 이월수, 삼십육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육, 삼십칠 그렇게 번호가 걸려들고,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음, 삼십 번 패스, 열여덟 번 보셔야 될 것 같고 삼십삼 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사십 번은 이렇게 이십구 번하고 얘는 이월수, 그 다음에 삼십 번 빼, 빼고 열여덟 번과 삼십삼 번, 이십칠 번하고 이십일 번은 패스, 열아홉 번 패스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지막 구간인데, 그죠? 좀 가운데로 오나? 자, 삼십구 패스, 이십사 번 보셔야 될 것, 사건수가 꼭 나올 것 같긴 해요. 그죠? 십삼 자료를 보면 삼십칠, 그 다음에 이십칠, 이십육, 삼십팔이 있는데 삼십팔 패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수중 강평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회차에 음, 육 번, 팔 번, 삼십일 번 뭐 이런 식으로 너지분하게 이렇게 추천이 됐다. 그죠? 일단 독립수와 시작수, 종료수에서, 그죠? 추천된 수에서 팔 번, 이십구 번이 이렇게 당첨 번호로 나왔네. 그죠? 팔 번, 이십구 번, 그 다음에 사십오 번까지 삼수가 나왔습니다. 삼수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없는 번호, 제수 번호에서, 그죠? 일단 십이 번 나왔다. 그죠? 십이 번, 십오 번은 이월수였고, 그죠? 쭉 해서 여기, 그죠? 요, 요, 요런만 요거 사십 번 이렇게 해서 요런, 요, 요, 요놈들이 나왔다. 그죠? 야, 참 번호 멋있게 나옵니다. 멋있게 나와. 여러분들 있잖아요.
당첨이 되기 위해서는 이 당첨이 매번 회전을 합니다. 회, 회전을. 어, 제가 보는 견해는 계속 이게 지역이 회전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막 강원도 줬다가 경북에 줬다가 이런 식으로 주거든요. 그런 식으로 주는데 그게 이제 해당이 돼야 됩니다. 저는 대강 어느 위, 어느 동네에서는 아니고 어느 지방에서 어, 당첨이 나올 거다 하는 그 정도는 제가 어느 정도 제가 볼 수는 있거든요. 뭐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그런 걸 뒷전에 두고 일단 독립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, 사 번 있고, 그죠? 열 번이 독립수입니다. 그 다음에 사십오 번이 독립수라 그러네요. 독립수 요 한 개 있는 거. 좌우에 이렇게 뻥뚫이가 되어 있고 이렇게 섬으로 되어 있는 이게 독립수입니다. 뭐 섬수라 그래도 됩니다. 근데 섬수라고 이야기하기는 또 그렇다 아닙니까? 그죠? 자, 열, 열 번까지 이렇게 네 개 중에 사 번, 열 번이 좀 강합니다. 사 번, 열 번이 좀 강합니다. 그 다음에 시작수, 요 시작수는 이렇게 두 수 이상 돼 있는 거. 자, 육 번, 그 다음에 십이 번, 열여덟 번, 이십삼 번, 이십육 번, 그 다음에 삼십삼 번, 이렇게 시작수. 종료수는 여기서 마치는 수. 팔 번, 팔 번, 그 다음에 십삼 번, 그 다음에 이십일 번, 이십사 번, 삼십일 번, 사십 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괜찮은 수가 일단 육 번도 뭐 좀 보기는 보셔야 될 것 같고, 열여덟 번, 그 다음에 이십삼, 이십육 번 이 수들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, 팔 번은 분리 같고, 십삼 번, 그죠? 이십일 번 패스, 이십사 번 보셔야 되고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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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이 번까지 여러분들 일단 한번 보셔야 됩니다. 요것도 이렇게 색을 다시 돌려놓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없는 수 삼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, 그 다음에 구 번, 십일 번, 십사 번, 십육 번, 십칠 번, 이십이, 이십오, 삼, 어, 어디 가노, 어디 가노, 어디 가노? 그, 자꾸 탈령을 하면 안 돼. 그, 본분을 더해야지. 어디로 도망가노? 자, 이십오, 삼십이, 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없는 번호에서도 여러분들 이렇게, 그죠? 두 수씩은 꼭 나옵니다.
자, 이 번, 삼 번 모르겠고 오 번, 구 번, 십일 번, 오 번, 구 번, 십일 번, 십사 번, 그 다음에 십육 번, 십칠 번, 그 다음에 이십이 번 패스, 이십오 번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삼십이 번, 사십일 번, 사십사, 사십삼 요 중에 분명히 당첨 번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더하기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하기 자료는 저번 주 사십오, 십사가 없는 것으로 여기 보시면은 십사와 사십오가 제수로 올라와 있어서 없는 수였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음, 요, 요 자료는 어, 앞에 어, 일반 영상에 예상수 자료로 이렇게 올라오거든요. 요걸 보시기 한 번 더 보셔야 됩니다. 자, 오 번, 사 번, 오 번, 뭐 오 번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 보시면은 십육 번, 십칠 번, 열 번, 그 다음에 십오 번은 열수, 그죠? 십육 번, 삼십삼 번, 삼십일 번, 삼십육 번, 그 다음에 구 번, 십육 번, 이 수들은 보셔야 되고, 그죠? 일단 십오 번하고 여기 보시면은 열두 번은 이월수, 그죠? 이월수 위치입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 팔 번, 십이 번, 십사 번, 십이 번, 십오 번, 십오 번, 이 수들은 이십구 번 이월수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까지 사십 번까지 이월수 걸려있고, 이십이, 삼십삼 중 삼십삼, 삼십육, 삼십육, 십칠 이 수 남아있는 수 중에 분명히 당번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십육, 이십, 십육, 삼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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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이, 팔 번, 삼십일 번, 삼십삼, 이, 이 구간이 상당히 괜찮은 구간으로 보이네, 그죠? 그 다음에 저번 회차에, 그죠? 요, 요, 요 수들은 당첨 번호가 아니어서 싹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빼고 가야 될 것 같아요, 그죠? 야, 이 숫자를 빼고 가지 않으면은 안 될 정도로, 음, 일단 당첨 번호 아닌 것은 이렇게 빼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직장에 갔다 왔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하면서 이걸 할 수밖에 없어요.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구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하나, 둘, 이십구 번, 그죠? 십오 번, 팔 번, 그죠? 사십 번, 십이 번. 요거는 뭐라고요? 이월수입니다. 이월수. 이월수가 또 나타나 있고, 삼십육, 삼십육, 그죠? 사십일, 사십사, 사십삼 이거 보셔야 되고, 삼십일 번 보셔야 되고, 삼십육, 열 번, 사십삼 번, 삼십일 번, 삼십칠, 삼십이, 이십삼 번은 패스, 일반 예상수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것도 일단은 이렇게 미당첨 번호는 빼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걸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십삼 패스 사십삼, 그죠? 이십오, 이십오, 열아홉 번, 열아홉 번, 삼십구, 사, 삼십육, 십칠, 열 번, 삼십육, 십일 번, 그 다음에 나머지는 패스. 자, 이십구 번, 사십 번, 그죠? 열수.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사 번, 십사 번, 이거는 다, 그죠? 열수, 그죠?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십오 번 열수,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쭉 쭉 쭉 없나요? 여기 이십구 번 열수. 자, 여기에 구 번, 그 다음에 삼십일 번, 이십사 번, 삼십육, 십일 번, 사십일, 그 다음에 사십사, 이거는 이십팔 번입니다. 이십팔 번. 음, 그 다음에 구 번 보셔야 되고, 사십삼 번, 십육 번, 열여덟 번, 이 번호들은 여러분들 보시고 수로 챙겨 가셔야 될 수들입니다. 요 위에 있는 이 번호들을 왜 안 지우냐면은 여러분들 저번 주에 이게 강했던 이런 수들이 다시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걸 갖다가 이렇게 지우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요 번호들이, 그죠? 요 번호들이 삼십팔, 삼십오, 삼십일, 이십육 뭐 이런 수들이 삼십이, 그죠? 이런 수들이 이번 주 다시 이게 언론이 그 뭡니까? 다시 거론이 되는 거거든요. 거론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이 번호가 당첨 번호로 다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열 번, 삼십육 번, 사십일 번, 이십사, 그 다음에 여기 십칠 번, 요런 수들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저번 주에 당첨 번호입니다. 자, 더하기 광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주에 이렇게 어, 거론이 되었던 여기 십오 번, 그죠? 십오 번이 당첨 번호로 나왔고 나머지는 나오지 않은 것으로, 그 다음에 십사 번, 사십오 번까지 당첨 번호 나왔죠, 그죠? 그래서 십오 번 요게 상당히 저는 사십오 번까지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빈도가 여기 팔이 아홉 번, 이런, 이런 수가 나오거든요. 그리고 십오도 그죠? 여섯 번이잖아. 그죠? 여기에 열 번대에서 가장 높은 게 십오였습니다. 그리고 십사가 제로 빈도였고, 그죠? 제로 빈도 앞 뒤에 있는 번호가 상당히 강합니다. 이런 제로 빈도에 있는 수들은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십구가 나왔잖아. 그죠? 십이가 나왔고, 팔, 십이, 십오, 이십구가 그래도 여기에서 이십일, 이십칠, 이 세 수 중에 한 수이잖아. 그죠? 고빈도 자료. 그 다음에 사십 번이 나왔는데 사십 번은 여기, 그죠? 삼십구가 많고 삼십사, 삼십이, 삼십일이 많았는데 요게 좀 애매하게 걸쳐졌고 사십오는 제로 빈도였다. 그죠? 그럼 이번 회차는 천백구십칠 회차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. 자, 독립수를 찾아라. 독립수는 지금 현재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시작수 이 번과 칠 번과 십사 번, 이십팔 번, 그죠? 그 다음에 삼십일 번, 삼십육 번, 삼십구 번, 사십삼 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종료수는 오 번부터 십이 번, 그 다음에 이십오 번, 그 다음에 이십구 번, 삼십사 번, 그 다음에 삼십칠 번, 사십일 번, 사십오 번 이렇게 되어 있고, 제외수는 일 번, 육 번, 십삼 번, 이십육 번, 이십칠 번, 삼십 번, 삼십오 번, 그 다음에 삼십팔 번, 사십이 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은 음, 십사 번에 이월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, 이십팔 번, 삼십일 번, 삼십육 번, 사십삼 번, 그 다음에 오 번, 그 다음에 이십오 번, 그 다음에 이십구 번은 저번 주 나고 삼십사 번, 삼십칠, 사십일 번 이 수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보셔야 되고, 십삼 번, 육 번, 그 다음에 이십육 번, 이십칠 번도 좀 애매하긴 합니다. 그 다음에 삼십 번 패스, 삼십오 번 여러분들 좀 보셔야 될 것 같고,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수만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 번호들 다시 한번 더 잘 보셔야 됩니다. 저도 저번 주에 야유에 갔다가 속리산에 갔다가 너무 바빠가지고 뭐 시금치도 갈아야 되고 뭐 농사도 지어야 되고 회사도 가야 되고, 음, 일단 여기서도 번호가 그죠? 이렇게 그죠? 최소한 세수 이렇게 이상 나오니까 요 자료 잘 참고하셔서 당첨되시면 좋겠습니다. 빈도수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딴 번 때 그죠? 열 번하고 칠 번, 십오, 십육, 십칠, 그죠? 그 다음에 이십구, 이십사, 삼십일 번, 삼십육 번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삼십육 번이 엄청나게 많네요. 그죠? 삼십육 번 이런 게 보너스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그래도 삼십육 번은 고정으로 한번 잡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사십삼 번 빈도수가 상당히 높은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. 이상으로 천백구십칠 회차 단오주로또 멤버십 일 이상 영상 자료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멤버 이 이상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네이버 밴드 단오주로또를 찾아서 가입 신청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